안녕하세요. 방탄소년단의 뷔입니다. 새 앨범과 이제 함께 이제 세계 정말 많네요.
네, 많아요. 그 중에서
콘셉트 포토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제가 이제 사회자로서 추려보면 기자님들께서 궁금하신 게 이 방탄소
듀엣곡 같은 경우는 이제 전에 정국이님 그리고 진님 그리고 이제 뭐 리옴님 이렇게 해서 이제 데자부라는 곡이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네.
아, 네. 뷔 씨?
네, 이제 활동하면서 아무쪼록 다치지 말고 정말 행복하게 무사히 잘 끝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하게 이뤄내는 투어 콘서트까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자, 다 보셨어요.
다 봤거든요. 네, 그래가지고 일단 <laughs> 그리고 이제 뭐랄까 이제 한국 문
예.
Everybody else. So I want to perform with all the guys I love on.
통역 고맙습니다.
Spent about 2 months getting ready, but I think that was actually more.
적응을 잘 못해가지고 네, 아무튼 네, 그렇습니다.
자, 우리 통역분들이 지금 예.
So for me it was
그 7년 동안 정말 그렇게 축제 같은 공연을 하고 저희가 주인공이 딱 되고 나서 그리고 그 공연이 딱 끝나고 이제 차에 타는 순간 그 공허함이 되게 많이 컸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이겨냈습니다.
Is a duty, and until I am called, I'll try to do the best I can.
오시는 줄 알고 저희 의상 피팅할 때 정말 멋진 옷을 골랐거든요. 근데 없어가지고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.
예.
그리고 끝나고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
화면에
And that's still what I want to do. I want to make. So I think if
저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 둘, 셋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방탄소년단 멤버 여러분 유튜브 생중계로 함께했습니다.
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기자간담회 마치겠습니다.